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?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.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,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.
쳤습니다. 수비수가 1루수 잡았습니다. 쳤습니다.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. 노련한데요. 볼을 골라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빠졌습니다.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쳤습니다. 내야 플라이인가요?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입니다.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우익수가 잡았습니다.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1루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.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장효조 선수, 이 선수의 타구를 보면 완전히 부채살이었죠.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.
구대성 선수의 포커페이스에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. 스트라이크. 저 투수 공을 너무 빼는데요. 볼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. 안타!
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중전 안타입니다.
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.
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.
국가대표 2루수, 악마의 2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아, 잘 골라냈네요. 볼입니다. 볼, 볼, 볼입니다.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. 볼입니다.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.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.
투수, 결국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, 한국 최고의 선수죠.
아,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? 헛스윙입니다. 심판 정확하네요. 삼진아웃.
저렇게 스윙하면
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.
용암택, 별명택, 사직택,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방망이가 무딘데요. 타자 삼진아웃.
저렇게 스윙하면 안타치기 힘들 거거든요.
아, 잘 골라냈네요. 볼입니다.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. 스트라이크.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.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. 볼입니다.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
저렇게 스윙하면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.
한복판에 공을 그대로 보냈습니다. 스트라이크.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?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좌익수 잡아냅니다.
나이스 캐치입니다. 저 자세로 공을 잡아냅니다.
볼입니다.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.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아, 잘 골라냈네요. 볼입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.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? 삼진을 잡아냈습니다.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.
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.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.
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